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추수감사주일이요. 이 시간은 찬양제로 드리는 시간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흥이 많은 민족이고 또 찬양을 잘하는 그런 민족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우리 민족과 그 흡사하다, 또 그 유사하다는 그런 말을 흔히 많이 합니다. 많이 하는데 실제로 그래요. 어, 우리도 보면은 그 명절에 뭐 강강술래 뭐 이런 노래를 부르면서 달밤에 예, 그렇게 예, 노래하는 그런 명절을 보내잖아요. 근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명절이 되면은 이 찬양을 많이 했어요. 이 시편은 원래 이 찬양입니다. 백오십 편이나 되는 이런 찬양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에는 유일하게 셀라 요것만 딱 살렸어요. 이게 셀라는 원래 읽는 게 아니고 그건 음악 부호예요. 음악 부호고, 어, 원래 그 음악 부호는 굉장히 많습니다. 어, 심지어는 뭐 그 교회 음악을 전공한 사람들도 그 히브리 원문에 붙어 있는 음악 부호를 다 알지 못할 정도로 복잡하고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걸 다 그냥 우리 성경은 다 무시하고 뭉개버리고 셀라만 딱 달아놨어요. 셀라는 점점 더 크게, 점점 더 또 명쾌하게 뭐, 뭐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제 그렇게 이제 부르는 노래라는 거죠. 근데 이 음악 부호에 맞추어서 이 사람들은 노래 불러요. 시편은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는데 일 편이 서론에 해당된다면은 백오십 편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송영이요 결론에 해당이 됩니다. 백오십 편 모든 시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들의 신앙 고백이요 또 기도요 간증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편으로 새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과 교제를 했던 겁니다. 우리는 이제 찬송가를 그 많은 그 은혜를 받은 성도들이 작곡 작사해서 찬송가를 부릅니다만은 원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찬송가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시편이 찬송가였어요. 자, 이 시편을 분석해 보면은 모세 오경처럼 총 다섯 권으로 나누어집니다. 일, 일 편에서부터 사십일 편, 또 이 권은 사십이 편에서 칠십이 편, 삼 권은 칠십삼 편에서 팔십구 편, 사 편은 구십 편에서 백육 편, 오 권은 백칠 편에서 백오십 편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오십 편은 할렐루야시입니다. 그 앞에 표제에 보면, 시작에 보면 할렐루야, 끝날 때도 또 할렐루야로 끝납니다. 에, 우리는 그냥 한국식으로 그냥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래버리는데 <laughs> 원래는 그게 아니에요.
할렐루 그러면 찬양합시다 그러거든요. 그러면 야 그러는 거예요. 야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거 원래 나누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선창하는 사람이 찬양합시다. 그러니까 할렐루 그러면 회중이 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렇게 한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할렐루! 아, 예, 아주 멋있습니다. <laughs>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 통상적으로 할렐루야 이래버리거든요. 예, 원래는 그렇다라는 걸 우리가 전제로 좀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시편은 보면은 백오십 편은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책이고 그 다섯 번째 책 중에서도 끝이란 말이에요. 이 결론의 결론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인은 여기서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되 어디서 찬양하고 왜 찬양하고 어떻게 찬양하고 누가 찬양해야 되느냐, 이 찬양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마치게 됩니다. 어, 시편 백오십 편은 총 육 절인데 자세히 살펴보면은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말씀이 세 번 반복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를 찬양하라 아홉 번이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기록된 것을 제목으로 해가지고 그를 찬양하라, 오늘 이렇게 제목을 붙여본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얘기죠. 구약의 여호와는 신약의 주님을 가리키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대부분이 그래요. 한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주는 나의 목자시니, 그거 딱 맞거든요. 자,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키는데 구약의 여호와가 이렇게 대부분 신약의 주님을 가리키면서 주를 찬양하라, 우리 이렇게 바꾸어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시편 백오십 편의 본문에 우리가 은혜를 받고 오늘 밤에, 자, 오늘 오후에 이 그를 찬양하라, 이 오후 시간에 주님을 찬양하는 복된 찬양제가 되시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그를 찬송해야 하느냐? 뭐 찬송은 뭐 우리가 어디서든지 다 알 수 있죠. 그런데 여기 특별히 정해진 장소를 얘기합니다. 일 절입니다. 일 절. 여기 보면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두 곳을 지목했어요. 여기 보니까 그의 성소에서 찬양하며, 구약의 성소, 성전, 신약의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찬송한다. 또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한다. 이 하늘의 궁창에서 찬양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육 절을 보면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그렇게 해서 찬양의 대상자를 또 얘기하지 않습니까? 자, 이 두 말씀을 우리가 종합해 보면은 호흡이 있는 자, 살아있는 성도는 지상에서, 이 땅에서 바로 성소인 이 신약의 성도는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하늘의 궁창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늘도 땅도 하나님께 지음받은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경륜과 법칙 아래서 유지되고 운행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는 하늘과 땅이 총동원되는 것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너무나 또 당연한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왜 그를 찬양해야 되느냐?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어 생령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호흡을 주셨기 때문에 호흡이 있는 자마다 그를 찬양해야 합니다. 찬양의 내용은 본문 이 절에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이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 즉 하나님이 능하신 행동이 뭡니까? 천지를 창조하셨고 인간을 창조하셨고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찬양하는 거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 하나님의 속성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에 관한 이런 것을 우리가 찬양하는 거죠. 오늘도 아마 찬양을 들으면은 여러 가지가 나올 겁니다. 주제가 은혜를 찬송하는 분들도 있을 테고, 또 하나님의 진리를 찬양하는 그런 것도 나올 수 있고, 또 하나님의 공의를 찬양하는 것도 나오고, 여러 파트로 이제 찬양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 모든 일들은 천지간에 아무도 흉내낼 수가 없는 것이고, 열방의, 열방의 민족들이 다 모여 하나로 규합을 해도 하나님과는 비교 대상이 아니 된다. 그런 얘기죠.
바벨탑 사건, 사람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하나님께 대항하지 않습니까? 탑을 하늘 꼭대기까지 닿게 하고 다시는 홍수와 같은 그런 심판을 우리가 막아버리자. 그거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똘똘 뭉치고 뭉쳐도 하나님과는 비교의 대상이 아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그의 능하신 행동과 지극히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뿐이다. 그래서 오늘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찬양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어떻게 그를 찬양해야 하느냐라는 문제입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모든 수단 방법을 동원하여 찬양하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은 그 찬양의 방법으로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날은 이 악기의 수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음악을 전공한 사람도 악기의 수를 다 댈 수가 없어요. 왜냐? 하도 많으니까. 또 지금도 뭐 계속 악기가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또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뭐 인구 조사가 안 되고 또 다음에 자기 나라 말 그 단어가 파악이 안 된다 그러거든요. 자꾸 만들어지고 자꾸 태어나니까 이게 파악을 못 하는 거죠. 그처럼 지금 악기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 성경에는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은 그 당시에 시편이 기록될 당시에 모든 악기를 총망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온 내용을 보면은 성도가 찬양을 할 때에 나팔, 비파, 수금, 소고, 현악, 퉁소, 제금, 자, 이런 모든 악기들을 동원해서 찬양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에, 이 악기 때문에요, 교파가 갈린 경우가 있어요. 악기 때문에. 그러니까 악기를 예배 시간에 사용해도 좋다, 사용하면 안 된다, 이렇게 교파가 갈린 거예요. 그러니까 악기파, 무악기파 그렇게 <laughs> 나눠진 겁니다. 그리고 무악기파라는 것은 악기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왜, 왜 그렇게 할까요? 악기는 세속적이다. 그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사실 잘못된 생각이죠.
오히려 세속에 빼앗겼던 악기를 교회로 가지고 와서 하나님 찬양하는 데 사용해야죠. 그런데 그 많은 좋은 악기를 세상에 다 뺏겨버렸어요. 그래서 이 세속의 노래를 부르는데 보면은 뭐 대단한 것도 대단해요. 여러분 그 방송 장비 보세요. 큰 차로 그냥 싣고 다니면서 찬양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교회 악기는 진짜 초라하거든. 초라해. 근데 사실 빼앗기기 너무 아까운 거죠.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할 수 없으면 교회로 다 주고 다시 싣고 와야 돼요. 그래서 이 악기파 무악기파는 참 의미 없는 논쟁이에요. 의미 없는 논쟁. 그래서 지금은 보면은 뭐 무악기파도 거의 악기를 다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주를 찬양, 할렐루야. 또 새 노래를 부를 때에 기뻐 춤을 추며 찬양한다 그랬어요. 춤을 추며 찬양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옛날에 우리 장로교도 마찬가지고 또 이 고신측도 마찬가지고 그 찬송 부를 때에 돌부처처럼 몸을 움직이지 말라 그랬어요. 사람이 흥겹게 이렇게 찬송하면 안 된다 이거죠. 왜냐, 왜요? 경건하게 찬송, 찬송을 해야지 어떻게 찬송을 부르는데 사람이 막 흥겨워하고 그러냐고. 그 신령하게 찬송했는데 이랬거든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게 아니에요. 시편에 보면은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흥이 나서 그냥 하나님 찬양한 거예요. 춤을 추며 찬양했어요. 오늘 찬양하는 팀 중에 춤을 추며 찬양하는 팀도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관 이 찬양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 몸 찬양 다 하는 겁니다. 그래요. 억지로 마지못해서 끌려 나온 찬양이 아니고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마지막 누가 그를 찬양하느냐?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육 절 말씀대로 호흡이 있는 자마다 찬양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는요 어, 뒤로 꽁무니를 뺄 게 아니에요. 아이고 나는 음치입니다. 나는 못해요. 그럴 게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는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할머니의 찬송이 말이죠. 찬송이 찬송가 일 장이나 뭐 마지막 장이나 중간이나 다 똑같아. 곡을 잘 모르니까 그냥 똑같이 찬송을 불러도 그 찬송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용하게 다 알아 들으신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할머니라고 나 찬송 못한다 그러면 안 되시는 거예요. 다 하시는 거다. 그러니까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렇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독하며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이 불신앙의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그런 무리들에게 우리가 휩쓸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기쁘게 여기고 하나님 찬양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데 반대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기를 거부하지만 빌립보 이 장 십 절에 보면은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 자들이 모든 무릎을 예수의 무릎을 꿇게 하시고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또 요한계시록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늘 위나 땅 위나 땅 아래 바다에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기쁘게 여기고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늘 찬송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